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인 예수. 어떤 이는 전차를 자랑하고 어떤 이는 기마를 자랑하지만 우리는 주 우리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합니다. 시편 이십 편 칠 절. 그러므로 이렇게 구름떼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우리도 갖가지 무거운 짐과 얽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달음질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여있는 기쁨을 내다보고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 형제를 네 영혼과 같이 사랑하라. 그 사람을 네 눈의 동자처럼 보호하라. 도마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어느 날 내가 일하고 있을 때 나의 생각은 자유를 풍요롭게 누리길 간절히 바랐고 나는 나의 영혼이 하늘을 향해 부르짖으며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를 호흡하는 것을 느꼈다. 노예 헨리 박스 브라운. 우리는 이웃을 우리 영혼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예수의 믿음이고 자유입니다. 믿음으로 예수와 함께 모든 혐오와 차별을 벗어버리고 사랑과 평화의 창시자요 완성자인 예수의 길을 걷게 하소서. 기독교의 역사 속에서 수많은 실천의 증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인간을 억압하고 파괴하는 모든 폭력을 인내하며 저항하는 오늘을 살게 하소서. 성차별과 사회적 불평등에 시달리는 이웃을 우리 자신의 눈동자처럼 억압으로부터 민감하게 보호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